안녕. 아, 안녕하세요.
여기 어디예요?
아, 오늘 저희 우물 파는 현장에 나왔어요. 우물 파는 거 보러 갑시다.
네, 가볼까요? 어, 벌써 파고 있네요.
네. 저희가 작년부터 어, 이제 동네 주민들 대상으로 그 우물을 파주고 있는데 한 삼십 개 팠어요. 지금까지. 따리움 마을, 아, 프레이프로, 드바행, 드랑클라 이렇게 총 네 마을로 해가지고 한 삼십 개 가까이 우물을 팠습니다.
우물 하나의 가격은 어떻게 해요?
우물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저희가 파는 거는 어, 한, 한, 한 번 팔 때마다 이백오십 불, 어, 밑으로 이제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깊이로 우물을 파고, 예, 비싼 데는 오백 불짜리도 있고 팔백 불짜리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진짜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팔려면 한 이천 불에서 이천오백 불까지. 되게 우물 또 가격이 너무 다양하고 어떤 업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되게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. 잘 알아보시고 우물 팔 때는 우물 파셔야 됩니다. 자, 우물 파는 방식이 여러 개가 있는데 현지인들이 그냥 파는 방식은 인력으로, 인력, 인력으로 해가지고, 어, 직접 손으로 파요. 그래가지고 한 오 미터, 오 미터 정도 파면 다시 한 사 미터 정도, 사 미터 오십 정도 파면 여기가 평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물 퍼내면서 흙도 퍼내면서 그래서 한 오 미터 정도까지 파가지고 예, 관정을 심어요. 관정을 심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쓰거든요. 옛날 방식. 어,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이 드릴로 해서 뚫는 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그게 인력 사용하는 것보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, 그리고 깊이도 더 깊이 들어가서 한 이십 미터 가까이 들어가니까 경제적이고 효율성 있고 그렇게 많이 이제 씁니다.
오늘 저희는 어떻게 팝니까?
저희도 뭐 그렇게 파죠. 기계로 이제 드릴로 해가지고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드릴을 하면서 물을 밑으로 계속 쏘, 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게 파지면서 물 따라 그 밑에 파진 흙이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계속 퍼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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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게 모래층이 있더라고요. 땅 밑에 들어가면. 그 모래층에 다다라서 모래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우물 파는 걸 멈추더라고요. 그 모래층에서 이제 이렇게 스며 나오는 물을 보는 것 같아요. 어떤 데는 물이 굉장히 풍부하고, 어떤 데 가면 모래는 나오는데 물은 없기도 하고. 이거 참 복불복인 것 같아요. 물 나오는 거. 근데 자, 현장으로 가보시죠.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물 나와가지고 이제 하는 거죠. 저기 매품 있네. 매품 오셨네. 동네 이장님이십니다. 들리나? 안 들릴 것 같은데. 지금 갑자기 멈췄는데. 그렇죠.
អូទឹកវាមើលដី ទឹកបាទទឹកវាល្អក់
아, 아, 이게,
ដើមដាក់ម្ដើមទៀតដឹង
이게 또 이그람 빼. 때.
អឺអត់សង្ឃឹម បាទចាំចាំមើលមើលដើមទៀតបានដឹងដើមទៀតបើអត់មានទៅក្រោមទៀតក៏អត់
어, 성컴달. 아, 지금 이게 계속 이게 순환을 하다 보니까 저기 이제 물, 물을 계속 어, 싸주는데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죠. 이쪽에 이제 흙 종류가 좀 너무 이렇게 보드랍다 해야 되나?
진흙.
어, 그래서 물에 많이 딸려 올라오나 봐요. 그리고 지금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다는데 하나 더 넣어보고 넣어보면 알 수 있답니다. 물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. 근데 그렇게 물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고 아저씨가 보기에는 그런 얘기를 하네요.
어, 이건 또 뭐죠?
아, 이, 이 집에 있는 다른 우물입니다.
아까
이때까지 이 우물을 쓴 것 같은데요.
물이 없는데요?
네, 이게 물이 없네요. 이 깊이가 지금 보니까 삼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 보니까 파시다가 말았는 것 같아요.
어.
힘드니까. 이게 이렇게 팔려면 한 일주일 걸리거든요. 세 사람이. 그러니까 뭐 집에 남자들이 막 많아가지고 팔 수 있으면 팔 수 있는데 애들밖에 없고 그러면 파기가 참 힘들죠. 음, 물이 나와야 될 텐데, 맞죠? 좀 이 물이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.
자, 아침이 밝았네요. 여긴 어딥니까?
예. 어, 어제 그 우물 팠던데 지금 작업이 다 끝나가지고 물이 잘 나옵니다.
네. 어, 네.
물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잘 나오네요.
자, 아이가 목욕을 하고 있네요.
목욕? 목욕을 하고 있네요.
목욕.
사투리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
어, 물이 잘 나오는데 아직 물이 색깔이 왜 그래요?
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그 작업할 때 이렇게 막 나온 모래가 덜 빠져가지고 아직까지는 물 색깔이 좀 이런데 한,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깨끗해질 거예요.
네. 네. 아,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투명한 물이 나오나요?
네네.
이거는 그럼 마실 수도 있는 거죠?
지금은 이제 마시려면 모래를 깔아앉혀 가지고 마실 수 있고, 바로는 못 마시겠죠.
네.
흙이 많이 있어요.
온 가족이 행복해 보이네요. 우물 하나로.
이 가정이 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. 원래 여기도 우물 파놓고 저기도 우물 파놨는데 다 보니까 이제 다 메꿨잖아.
어, 네, 부지런하시네, 아줌마 아저씨가.
그지 않으시냐?
네.
물이 잘 나오네.